안녕하세요. 보드게임 규칙서 읽어주는 선생님 개구리입니다. 귀여운 일러스트와 콤팩트한 크기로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게임 도적단의 월급날이 이번 이천이십사 년 파주 슈필에서 발매되었죠. 오늘 배워볼 게임은 코리아보드게임즈의 도적단의 월급날입니다. 도적단의 월급날은 두 명부터 네 명까지 팀을 나누어 플레이하는 게임입니다. 두 명이면 일 대 일, 세 명이면 일 대 이, 네 명이면 이 대 이로 플레이합니다. 게임을 진행하다가 어느 한 팀의 동전이 서른 개 이상이 된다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그럼 자세히 알아볼까요? 세팅부터 시작해볼게요. 사인플을 가정하고 이야기하겠습니다. 먼저 팀을 나눠준 후에 상대팀과 마주보도록 앉습니다. 그 후 각 팀은 동전을 두 개씩 받습니다. 한 명당 이 동전이 아니라 팀당 이 동전이라는 점에 주의해주세요. 커다란 타일 네 장을 간부 타일이라고 부르는데요. 플랭키 타일을 반드시 포함해서 인원수만큼 간부 타일을 준비한 후 각 플레이어에게 무작위로 배분해주세요. 받은 간부 타일은 공개해서 자신의 앞에 둡니다. 다음으로 도우미 카드를 잘 섞어 팀당 세 장씩 뒷면으로 나눠줍니다. 각 팀은 받은 카드 세 장을 잘 살펴보고 그 중에 두 장을 선택해서 한 장씩 나누어 가진 후 자신의 앞에 비공개로 배치하세요. 만약 두 명이나 세 명이 플레이하고 있다면 한 명만 있는 팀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때에는 한 사람이 두 장을 모두 가져갑니다. 남은 도우미 카드들은 뒷면 그대로 상자에 반납합니다. 각 팀은 리더를 정해서 해당 플레이어의 간부 타일 위에 리더 토큰을 배치하세요. 그 플레이어는 팀의 리더가 되고요. 해당 간부의 리더 효과가 게임 내내 적용됩니다. 다른 플레이어는 앞으로 멤버라고 부를 거예요. 뒷면이 상자인 보물카드 서른다섯 장을 잘 섞어서 테이블 위에 뒷면으로 배치하면 세팅이 끝납니다. 플랭키 타일을 가지고 있는 플레이어 방향으로 팀 표시 막대기를 배치한 후에 게임을 시작합니다. 게임은 여러 라운드로 구성되는데요. 각 라운드는 네 개의 단계를 거칩니다. 먼저 꾀부리기 단계. 팀 표시 막대기가 가리키는 팀을 분할팀이라고 부릅니다. 첫 라운드에는 플랭키가 포함된 팀이 분할팀이 되겠죠? 이 분할팀의 리더는 보물카드 다섯 장을 뽑은 후에 이 카드를 두 더미로 나눕니다. 두 장, 세 장으로 나누어도 되고요. 한 장, 네 장으로 나누어도 됩니다. 이렇게 나눈 카드 더미를 팀 표시 막대기 양 옆에다가 배치하는데요. 이때 다섯 장 중 한 장은 반드시 비공개로 배치해서 상대팀이 볼 수 없도록 합니다. 배치를 완료했다면 팀 표시 막대기를 돌려주세요. 다음으로 분배 단계. 분할팀이 아닌 팀은 선택팀이라고 합니다. 즉 선택팀은 지금 화살표를 받은 팀이겠죠? 선택팀은 분할팀이 나누어준 두 가지 더미 중 한 더미를 선택해서 가져가고 나머지 더미는 분할팀이 가져갑니다. 이 과정에서 비공개였던 카드는 앞으로 뒤집어져서 모든 카드가 공개되는데요. 이때 슬쩍하기 카드를 가져간 팀이 있다면 즉시 이 슬쩍하기 카드와 버린 카드 그리고 뽑는 카드 더미를 모두 합쳐서 섞은 후에 카드를 새로 한 장 뽑습니다. 각 팀이 카드를 모두 가져갔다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눈 후에 팀 내에서 원하는 대로 나누어 가지세요.
나눠 가진 카드는 자신의 간부 타일 앞에 모두가 볼 수 있게 배치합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황금 단계. 이 단계는 모든 플레이어가 동시에 진행하세요. 각 플레이어는 다음의 세 행동을 원하는 순서대로 원하는 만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먼저 황금. 자신의 앞에 모아둔 보물 카드를 사용해서 특정한 조합을 완성하였다면 그 카드들을 버린 카드 더미로 보내면서 조합에 따라 동전을 얻습니다. 세트에는 두 장부터 네 장까지의 같은 숫자, 색상 상관없는 세 장부터 다섯 장까지의 연속된 숫자, 한 색상에 세 장부터 다섯 장까지의 연속된 숫자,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요. 길이에 따라 얻는 동전의 수가 다릅니다. 자세한 내용은 간부 타일 하단에 잘 표시되어 있고요. 특수카드 중에 굉장한 보물이라는 카드가 있는데 이 카드는 원하는 색상에 원하는 보물카드로 간주하는 일종의 조커 카드입니다. 다음으로 처분. 자신의 앞에 놓여있는 보물카드 중에 한 장을 선택해서 버린 카드 더미에 놓을 수 있습니다. 이때 저주받은 그림이라는 특수카드가 있는데요. 이 카드는 세트에 포함시킬 수 없는 카드로 족보를 만들어서 환금할 수가 없는 일종의 고구마 카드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카드는 이렇게 처분할 때 마음대로 처분할 수도 없는데요. 처분하기 위해서는 동전 두 개를 내시거나 아니면 해당 저주받은 그림 카드의 숫자와 같은 숫자가 포함되어 있는 세트를 환금했을 때 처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움 요청. 각자 처음에 받은 도우미 카드가 한 장씩 비공개로 놓여 있을 텐데요. 이 도우미 카드를 앞면으로 공개하면서 해당 효과를 즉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도우미 카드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타이밍이 정해져 있는 친구들도 있으니까요. 꼼꼼히 살펴주시고요. 한번 사용한 도우미 카드는 그냥 옆에 둔 채로 게임을 진행하고요. 이 카드를 다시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원하는 만큼 황금, 처분, 도움 요청을 완료했다면 마지막 종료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 타이밍에 동전을 서른 개 이상 보유한 팀이 있다면 더 많은 동전을 보유한 팀이 승리하고요. 만약 두 팀 모두 동전이 스물아홉 개 이하이거나 서른 개를 넘었지만 개수가 동점이라면 각자 앞에 놓여있는 보물카드의 보유 한도를 확인한 후에 보유 한도만큼의 보물만 남기고 남은 보물은 처분해야 됩니다. 이때에도 저주받은 그림은 이 원을 내거나 이번 라운드에 해당 숫자가 쓰인 세트를 환금했을 때만 처분할 수 있음을 기억해 주시고요. 보물의 보유 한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물을 처분하였다면 다음 라운드로 이어져서 지금까지 설명했던 내용을 반복합니다. 여기까지 도적단의 월급날의 규칙 설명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즐거운 보드게임 라이프 되세요.